자, 일단은 저희가 여기 이제 창문하고 문을 그려놨는데 이 창문하고 문을 지금 상태에서 여기다가 바로 갖다 집어넣으면 넣는 데는 문제 없어요. 넣는 데는 이렇게 넣어보면 문제가 없는데 혹시 나중에 얘네를 다시 빼내야 될 일이 있을 때 선택을 하려면 일단 불편하죠. 여러 번에 걸쳐서 해야 되고 잘못 선택된 구간도 생기고 이런 구간들이 계속 생기거든요. 그리고 관리도 어려워요. 별도로 창문을 화면에서 끈 다음에 벽체만 본다. 이런 관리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넣기 전에 덩어리로 묶는 방법을 아셔야 돼요. 이거를 하나의 그룹으로 묶는 방법을 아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어떤 명령어냐면 블럭이라고 하는 명령어예요. 블럭. 명령어는 블럭 이렇게 되고요. 하나가 아니고 두 개입니다. 하나는 앞쪽에 W가 붙어요. 이렇게. 그래서 블럭이라는 명령어가 있고 W 블럭이라는 명령어가 있는데 이 둘 중에 조금 더 활용성이 높은 거는 W 블럭입니다. W 블럭. 그 두 가지 다 써볼게요. 두 가지 다 써볼 건데 웬만하면 이제 W 블럭을 쓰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리고, 이제 블럭이라고 하는 거는 명령어만 써보면 덩어리로 묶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따른 수반되는 행위는 물체를 선택을 해야죠. 어떤 물체를 블럭으로 만들 것인가 라는 선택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그냥 그룹으로 묶어서 끝내는 게 아니고 나중에 이동한다든지 어딘가로 복사한다든지 어딘가에 붙여넣는다든지 하다 보니까 기준점이 필요해요. 기준점. 어느 모서리를 0,0 같은 거로 쓸래 라고 하는 기준점 지정이 필요합니다. 요 두 가지가 가장 핵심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화면에서 보면서 선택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써볼게요. 여기에 있는 지금 세 개, 기본 세 개인데 요 앞쪽에 있는 이 문을 평면입니다. BLOCK. 복사를 하나 할게요. 죄송합니다. 복사를 하나 해주시고 블럭이라고 집어넣고 BLOCK 넣으면 창이 떠요. 그러면은 요 안쪽에 있는 거 보면은 이 블럭을 나중에 다시 꺼내서 써야 될 수 있으니까 이름 넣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린 이 물체가 어디가 원점이냐라고 하는 기준점이냐라고 하는 베이스 포인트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물체를 블럭으로 만들 것이냐를 선택하는 곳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버리셔도 됩니다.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근데 쓸 일 없으실 거고요.
요 밑에 부분은 이 블럭이 무슨 무슨 블럭이다라고 하는 설명을 쓰는 곳인데 대부분은 안 씁니다. 그냥 형상 모양 보고 쓰고요. 요 밑에 거는 단위죠, 단위. 단위니까 그냥 처음 썼던 단위인 밀리미터로 그냥 두시면 가장 무난해요. 물론 저 단위를 유닛 단위로 바꿔가지고 그 상황에 맞춰서 키워 쓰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한국에서는 쓰시는 분을 딱 한 분 봤어요. 저는 한두 번 쓰거든요, 가끔. 근데 쓰시는 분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사실은 그냥 밀리미터 놓고 물체 단위다라고 해서 실제 크기로 만들어 놓고 쓰시면 된다예요. 그래서 이름은 지정을 할게요. 이름은 저 전체니까 그냥 정면 출입문 이렇게 쓰시든 아니면 커튼월 쓰시든 커튼월 출입문 이런 식으로 나중에 알아볼 수 있게. 아, 평면 죄송해요. 평면도니까 평면 커튼월 출입문 이렇게 써놓으시면 되고, 만약에 이게 한 쪽짜리였으면 크기까지 좀 써놨을 건데 요거는 그냥 묶어서 쓰는 연습이니까 이름만 쓰고, 베이스 포인트는 나중에 물체를 다시 배치하려고 할 때 기준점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마우스가 나중에 이거를 복사해서 쓰든 이걸 다시 쓰겠다라고 꺼내오면은 마우스 커서가 이쪽에 이렇게 달려서 나와요. 여기 위치를 베이스 포인트라고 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물체를 한 번에 클릭하기 좋은 위치에 놓으시면 돼요. 아무데나 찍으시면 벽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여기 부분을 이쪽에 딱 맞춰서 이렇게 배치가 되게끔 해놓으면은 한 번에 배치가 가능한데, 여기를 베이스 포인트로 찍어 놓으면은 배치를 한 다음에 이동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베이스 포인트도 가급적이면 물체에 나중에 배치하기 좋은 포인트에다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찍어 볼게요. 이거 쓰실 때는 픽 포인트 요거 쓰시면 돼요. 찍어주시고 요쪽에 와서 midpoint에다 찍어주면은 나중에 배치할 때 편하겠죠. 여기 픽 포인트라는 상자를 누르시고 여기를 눌러주시면 나중에 꺼내 써보시면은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그러고 나면 밑에 좌표값이 써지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모르셔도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수동으로 하셔도 돼요. 좌표를 안다면. 근데 그게 아니면 픽 포인트 찍으면 그 위치가 나타나는 방식이고, 여기 있는 거는 뭐냐면 좌표를 내가 화면에서 클릭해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면에서 찍는 위치 하는 거니까 요거는 안 써요. 그래서 요거 픽 포인트로 내가 위치 여기 이렇게 지정해주는 이 방식을 쓰니까 별 문제 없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블럭으로 만들 물체를 선택하는 상자가 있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그래서 요것도 얘를 눌러서 내가 직접 선택하시면 돼요. 누른 다음에 블럭으로 묶을 애를 선택을 해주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다시 상자가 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도 궁금하실 텐데, 이거는 이제 블럭을 만드실 때 지금은 내가 직접 선택을 했잖아요. 근데 나중에 복잡한 물체가 있다면 조건을 걸어서 선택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선택한 거 중에 어떤 어떤 레이어들만, 어떤 어떤 선 종류만 이렇게 하는 곳인데 쓸 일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필터라고 보시면 돼요. 필터. 불필요한 애들 걸러내는 필터라고 보시면 되고, 밑에 있는 거는 뭐냐면 여기 있는 물체를 선택하고 블럭을 만들었는데 이 물체를 블럭으로 만든 다음에 지워버리겠다예요. 원본은 지우고 블럭만 어딘가 기록을 해놓겠다라는 뜻이고, 이거는 여기 있는 이 물체를 블럭으로 만들었으니까 얘도 블럭으로 바꿔서 그 자리에다가 블럭으로 바꾼 걸 둔다는 뜻이 되고, 요 위에 거는 그냥 요거는 원래 선 상태로 둔다는 뜻이 돼요. 그럼 당연히 이걸 블럭으로 묶는 거는 덩어리로 갖다 쓰는 거니까 기본값인 가운데 거를 제일 많이 쓰겠죠. 블럭으로 묶었으니까 얘도 블럭으로 바꿔놓는 요걸 가장 많이 쓴다입니다. 그러면 얘가 끝이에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이름을 쓴다, 원점을 지정한다, 물체를 선택한다, 이 세 가지만 하시면 블럭이 돼요. 그리고 OK 누르시면 끝이에요. 그리고 마우스를 여기 올려보시면 한 덩어리가 돼 있죠. 아까는 개별 선이었는데 지금은 눌러보시면 한 덩어리로 돼 있습니다. 이제 블럭으로 묶어놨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쉽습니다. 이동해서 쓴다 그러면 요런 데 잡아가지고 갖다가 놓으시면 되고, 만약에 이거 나중에 옮겨야 된다 그러면 그냥 여기 눌러서 아무데나 하나 눌러서 옮기시면 옮겨지시죠. 복사를 한다라고 해도 한 번만 클릭하고 복사하면 복사가 될 거고, 회전을 한다고 해도 그냥 대충 잡아서 회전하시면 회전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형상들을 좀 만들어 놓고 블럭으로 묶어서 관리하는 게 좋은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구, 창문 이런 것들. 가급적이면 형상 개별 단위별로 하는 게 좋으세요. 침대하고 옆에 있는 나이트 테이블을 하나로 묶지 마시고 침대 따로 나이트 테이블 따로 이렇게 해놓으시면 나중에 조립해서 쓰기가 좋으시겠죠. 그래서 블럭을 묶으실 때는 이렇게 묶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블럭을 이제 불러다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화면에서 지금 작업을 막 하다 보니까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고 내가 만들어 놓은 블럭을 불러와서 쓰고 싶을 때가 있는데, 명령어는 insert입니다. Insert.
INS까지만 치시면 나올 거고요. insert라고 하면은 얘도 창이 떠요. 보면은 여기에 그림으로 얘가 뜨죠. 이름하고. 그러면 끌어다 놓으시면 돼요. 여기 끌어다 놓으시면 됩니다. 아니면 더블 클릭하셔도 돼요. 더블 클릭하면 마우스 커서 끝에 십자선 위치 보이시죠? 여기에 찍혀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한 번에 놓으면 한 번에 배치가 되죠. 그래서 원점 위치를 아무데나 찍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나중에 저물체를 배치해 쓰기 좋은 위치에다 지정해 주시면 마우스를 한 번을 덜 움직여도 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점 지정하실 때 조금 블럭 만드시면은 원점을 지정하실 때 가급적이면 배치할 때 위치점에다가 원점 지정해 주시는 게 이런 블럭 라이브러리는 조금은 더 이득이에요. 참고하시고 밑에 있는 부분의 옵션은 일단은 잘 안 씁니다만, 왜 안 쓰냐면 여기 있는 블럭을 가져다 쓸 때 회전을 시켜서 놓겠다, 크기를 바꿔서 놓겠다 이런 거예요. 기울여서 놓겠다 이런 거거든요. 또는 이거를 분해해서 놓겠다 인데, 놓은 다음에 회전시켜도 되고 스케일로 키워도 되고 배치해 놓은 다음에 분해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옵션 자체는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모르셔도 상관없죠. 보면은 그 얘기예요. 이거 배치할 건데 X 방향으로 2배 늘려주고 Y 방향으로 2배 늘린 다음에 회전을 시켜서 회전 말고 뭐 회전을 시키는데 뭐 90도로 회전시켜서 놔줘라고 해서 하면 이렇게 돌아가서 나오는 상태를 뜻하거든요. 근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얘보다 2배 커졌죠. 스케일로 배치한 다음에 키우시고 회전으로 돌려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는 90도 돌려서 한 번에 놓는 게 유리한 경우가 있긴 한데 회전 명령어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놓은 다음에 써도 상관없다요. 그래서 요 밑에 있는 옵션은 사실상 읽어보면 무슨 뜻인지는 아니까 읽어보시되 쓸 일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블럭에 대한 사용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블럭이 그룹으로 묶는 명령어고, 이 만든 애들을 요 컴퓨터 화면에 보이면 그냥 바로 선택하고 복사해 쓰시면 되는데, 화면 내에 없거나 그러면, 화면 내에 안 보이거나 이러면 insert를 하면 요 창이 있어요. 블록으로 묶여져 있는 애들을 쭉 나열을 해준다고요.
그래서 insert라는 명령어로 입력을 하면 내가 블럭으로 만들어 놓은 애들이 여기에 리스트로 떠요. 그러면 여기에서 내 요 방에다 배치할 나한테 필요한 애들을 끌어다가 놓고 끌어다가 놓고 끌어다 놓고 돌리고 옮기고 해서 배치하시는 용도로 쓰시는 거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명령어는 두 개를 같이 아셔야 돼요. 뭐 명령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블럭 insert 이렇게 돼요.